예, 이번 동영상은 핵심만 쏙쏙 자바스크립트 초보 탈출 강의에서 만들게 되는 대표적인 샘플들을 보여주는 강의입니다. 참고로 자바스크립트라는 특징 때문에, 그리고 저희가 완전 초보자라는 대상으로 하는 것이기 때문에 막 실무에서 사용하는 막 이 단 메뉴라든지 일 단 메뉴라든지 그거를 계속 만들지는 않아요. 그런 것들을 하려면 jQuery나 이런 것들을 배워야 되거든요. 근데 그 이전에 저희는 자바스크립트 프로그래밍적인 부분들을 좀 많이 다루기 때문에 좀 그런 실무적인 뭐랄까 좀 이 단이니 아코 이 단 이런 것들은 많이 만들지는 않지만, 그래도 여러분이 프로그램 실력을 좀 더 향상을 할 수 있는 그런 샘플들을 다양하게 다룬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참고로 지금 여러분이 보고 계시는 화면은 이제 if까지 배웠을 때 요거 정도 if 정도 배웠다면 한 이 정도 만들 수 있지 않을까. 예, 그래서 이런 샘플을 만들 수 있으면 if는 마스터했다 라는 그런 샘플입니다. 그래서 클릭을 하면 한 번씩 이렇게 움직이도록 십씩, 오십씩 이렇게, 그러다가 한 번 더 움직이면 이렇게 커브 틀죠. 이렇게, 예, 이런 식, 예, 이렇게, 이런 식. 이 정도 만들 줄 알면 이제 if 끝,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거 하나씩 만들다 보면 if를 모르시더라도 저랑 같이 이렇게 따라 하시면 if를 좀 알게 되거든요. 예. 그래서 이제 if가 끝나고 이거 똑같은데 지금 내용은 똑같거든요. 제가 지금 다른 이렇게 이렇게 드래그를 해서 하는 겁니다. 근데 이거는 이제 함수를 마스터했다 그러면 그 if에서 만들었던 걸 조금 더 업그레이드 해보는 거죠. 그리고 이런 식으로 그 강의가 진행이 된다고 보시면 돼요. 아까까지는 if 클릭해서 그 물고기를 수동으로 움직였잖아요. 이제 함수에서 set interval이라는 함수를 배우게 되면 이렇게 움직이게 되는 거죠. 예. 그리고 if나 이런 것들만 이용했다면 이제 함수라는 덩어리로 만들어 가지고 이제 하게 되는 거죠. 예. 이런 식으로 어, 물고기 움직이는 그 내용을 하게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